안녕하십니까, 사경환입니다. 2019년도 3회 64번 문제 풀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좀 주의하셔야 할 내용이기 때문에 한번 조금 시간을 두고 조금 집중적으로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이 어떻게 되는지 보시죠. 6면의 주사위가 각 눈이 나타날 확률이 동일한지 알아보기 위해 주사위를 60번을 던져 다음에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라고 나오는데요. 우선적으로 우선은 확률, 평균과 분산을 구하는 문제가 나타날 수도 있고요. 이런 경우 평균과 분산을 구하는 문제가 나타날 수도 있고요. 근데 확률이 주어진다면 얘가 평균과 분산을 주어지지만 해당하는 도수가 주어지고 여기서 나오는 것은 정말 확률이 동일하게 발생하고 있는지를 나타나기 때문에 이항분포의 PQ가 아닙니다. 이항분포에 해당하는 확률로 적용하는 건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평균과 분산을 여기서 눈을 구하고 눈에 대해서 해당하는 비율이 나와 있는 상황에서 해당하는 평균과 분산을 구하려면, 특히 중요한 평균과 분산을 구하려면 MP, MPQ를 적용하시는 거고, 이 경우는 확률이 동일한가를 보기 위해서 해당하는 60번을 던진 결과에서 그 결과치를 분석을 하는 것을 말하게 됩니다. 이런 경우는 카이 제곱에 해당하는 부분에서는 적합성 분석이라는 것을 쓰게 됩니다. 여기서 뭐라고요? 카이 제곱의 적합성 분석이라는 것을 쓰게 되는데요. 적합성에 대해서 조금 말씀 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적합성 검정이라는 것은 우리의 목적에 맞게, 해당하는 부분의 목적에 맞게끔 이 확률이 동일한 분포를 가지고 있느냐. 그래서 멘델 법칙, 뭐 9대 3대 3대 1 이런 것처럼 해당하는 뭐 시장 점유율, 이미 알려져 있는 시장 점유율과 표본의 결과치가 동일한지 아닌지를 보기 위한 방법을 우리는 뭐라 한다? 적합성 검정이라고 합니다. 이에 반해서 동질성 검정이라는 것은 이런 경우를 말합니다. 남자, 여자의 뭐 선호도가 각각의 명수가 나타난다면 선호도가 매우 만족, 뭐 보통, 매우 불만족 뭐 이렇게 나타난다 하고 해당하는 명수가 동일할 때 이 부분의 분포가 동일하냐 아니냐에 의해서 우리는 동질성 검정을 실시하게 됩니다. 자, 해당하는 부분은 우선은 동일한가라고 우선 주어졌으므로 6분의 1씩을 적용합니다. 우선 나타날 가능성은 6분의 1씩을 적용하게 됩니다. 자, 6분의 1씩 적용한다는 것은 우선은 엑셀을 통해서 한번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요 판서가 조금 제가 잘 안 돼서 제가 한번 부분 보겠습니다. 자, 눈의 수가 눈의 수가 1, 2, 3, 4, 5, 6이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관측도수죠. 관측이 10, 그 다음에 12, 10, 8, 10, 10이 됩니다. 원래 동일하게 나온다면 합계를 구해볼까요? 합계는, 토탈 합계는 60번이 아마 주어졌습니다. 여기 아예 60번이 주어졌으니까 토탈은 60이 되겠죠. 자, 기대도수는 어떻게 될까요? 기대. 이미 동등하다라고 나와 있으므로 다 6개 6분의 1씩 나와야 되니까 당연히 몇 번씩 나와야 돼요? 예, 10번씩 나와야 됩니다. 10번씩 나와야 되는 것이겠죠. 자, 우리는 카이스퀘어 검정 통계량을 구하기 위해서라면 기대도수와 관측도수, 즉 관측도수에서 잠깐만요. 카이스퀘어에서는 어떻게 된다고요? 기대 관측도수에서 기대도수를 빼고 얘를 제곱을 씌운 다음에 기대도수로 다시 나누게 됩니다. 이것을 우리는 카이스퀘어 검정 통계량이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 자료를 구하려면 어떻게 될까요? 얘는 관측에서 기대를 빼고 제곱을 씌우고 기대로 나누는데 이거는 이미 0이기 때문에 이런 값들은 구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런 값들은 구할 필요 없고 실제로 요 값만 구하시면 되는데 어차피 격차가 2, 어차피 격차가 2, 어차피 제곱을 씌우기 때문에 12-10의 제곱에 10이나 8-10의 제곱에 10이나 어차피 2의 제곱이니까 4의 10분의 4죠? 얘의 두 배수가 됩니다. 얘의 두 배수. 두 배수가 되면 해당하는 검정 통계량을 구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근데 현재 얘가 당연히 0.4와 해당하는 0.4가 되므로 결론적으로 0.8이라는 검정 통계량을 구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또한 얘는 현재 해당하는 부분에 임계치가 주어진다면 그 임계치에 따라서 검정 통계량과 비교를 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다음은 요 밑에 부분 잠깐 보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귀무가설은 아무래도 각 눈의 확률이 6분의 1로 되는 거고요. 귀무가설 하에서는 각 눈은 기대도수가 10이라고 살펴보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이런 경우와 이런 거는 교차 분석을 푸는 경우와 해당하는 확률이 주어졌을 때, 다시 말하면 확률이 주어졌을 때 평균과 분산을 구하는 방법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런 경우입니다. 만약에 이렇게 나왔다고 가정을 하게 되면, 이런 게 나왔다면 평균과 분산을 구하라 라고 하게 되면 얘를 확률로 다시 한번 적용을 해 주셔야 됩니다. 평균은 우리가 이항분포에 따라서 MP, MPQ가 돼야 되므로 확률을 적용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얘는 확률이 0.6이 될 거고 해당하는 부분이 1.2, 그 다음에 제가 잘못 계산했네요.
요거 나누기 60을 해야 되겠죠? 제가 잘못 계산했습니다. 자, 이와 같은 결과치가 나오기 때문에 얘 해당하는 평균은 요거 곱하기 요걸 하시면 뭐가 된다? 해당하는 요거 곱하기 눈의 수와 해당하는 확률을 곱하고 다 더하면 뭐가 된다? 얘가 평균값이 되는 거죠. 평균값은 3.43이라는 결과치를 얻어낼 수가 있게 됩니다. 요 확률을 가진다면요. 자, 반대 이 확률을 가지면 해당하는 부분을 어차피 0.116으로 적용하는 거기 때문에 해당하는 것은 3.5 정도 나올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분산을 구하시려면 어떻게 되나요? 분산을 구하시려면 이 분산을 구하는 식은 분산은 어떻게 구하느냐? 분산은 안의 제곱과 바깥의 제곱을 빼게 되는데요. 바깥의 제곱은 요거의 제곱입니다. 요거의 제곱이고 안의 제곱은 이거의 제곱, 눈의 수의 제곱의 확률을 곱하면 해당하는 요 안의 제곱을 구할 수가 있게 됩니다. 거기서 평균값의 제곱값을 빼면 해당하는 분산을 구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교차 분석에부터 우선 교차 분석부터 해당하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공학용 계산기로 한번 푸는 방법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요. 이항분포의 평균과 분산은 반드시 확률로 계산을 다시 환산을 하셔서 MP, MPQ로 구성하시는 거고, 이거는 해당하는 동일한 분포가 띄고 있는 자를 보기 위해서 관측도수와 기대도수를 적용하여 그 부분을 차이점인 카이제곱 검정 통계량을 구해야 됩니다. 이거는 해당하는 귀무가설과 가설 검정을 하는 거고, MP, MPQ는 단순하게 평균과 분산만 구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를 공학용 계산기로 한번 풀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대도수는 모두 10이 될 것이죠. 10이 될 것이고 이 부분은 계산하지 않겠습니다. 요것만 가지고 계산을 공학용 계산기로 풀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공학용 계산기를 통해서 쉽게 구하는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에도 말씀 올린 것처럼 기대도수가 어차피 10이 되기 때문에 요거, 요거, 요건 0이 되므로 요건 계산하지 않고 이 두 개만 가지고 계산할 건데요. 우선 계산하는 방법은 분자키로 놓고 쉽게 하는 방법은 가로로 넣으신 다음에 12 마이너스 10에 얘를 제곱을 씌우고 그 다음에 10으로 다시 나눈 뒤 그 다음에 더하기 다시 분자키로 놓은 상황에서 가로 놓으신 다음에 8 마이너스 8 마이너스 10에 얘의 제곱을 씌우고 분모에는 10을 넣게 된다면 해당하는 부분이 5분의 4가 나오고 SD키 누르면 0.8이라는 검정 통계량 값을 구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적으로 누적을 하시는 게 맞는 말이고요. 자, 이거 말고도 다른 방법이 있긴 합니다. 있긴 한데 우선은 요 정도만 아시면 됩니다. 요 정도만 아시면 해당하는 검정 통계량을 구하신 내용이고요. 조금 더 응용을 해보면 FX 572S 같은 경우는 이런 기능이 가능합니다. 해당하는 calc라는 기능이 따로 있긴 한데 이 기능이 여러분한테 좀 소개시키기가 좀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거는 모르셔도 됩니다. 이 기능은 모르셔도 됩니다. 자, 진행해 보도록 하죠. 우선 분자키에다가 제가 해당하는 관측값 x와 y를 넣을 건데요. 해당하는 x값은 알파의 x값, 마이너스, 그다음에 y값, 알파의 y값을 넣고 얘의 제곱을 씌운 다음에 얘가 제곱이 되겠죠? 그 다음에 다시 알파에는 해당하는 부분 알파 y를 집어넣습니다. 얘는 동일한 값이 되겠죠? 동일한 값이고요. x만 다른 값을 구하게 됩니다. 그래서 Shift calc를 누르면 y에는 뭘 넣을 거냐? Y는 제가 해당하는 부분은 10으로 넣을 거고요. 그 다음에 그냥 제가 여기서 잘못 눌렀군요. 제가 잘못 눌렀습니다. 그냥 calc를 눌렀어야 되는데 solve로 눌렀네요. 제가 잘못 눌렀습니다. 이래서 이게 이 기능은 좀 그렇게 추천드리지 않는 방법인데 제가 잘못 눌렀네요. 자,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분자키에 놓고 여기다가 x 마이너스 y 제곱, 그 다음에 y를 넣겠습니다. 여기서 바로 그냥 calc를 누릅니다. 그럼 x에다가 12를 넣고 y에다가는 10을 넣게 되면 해당한 부분이 2분의 5, 5분의 2라는 값을 구할 수가 있게 되겠죠. 자, 계속적으로 갑니다. calc. 해당하는 8. 그 다음에 이쪽이 10이었으니까 10을 그대로 놓고 확인하면 5분의 2가 나옵니다. 5분의 2 더하기 5분의 2니까 5분의 3으로 해당하는 부분이 어떻게 된다? 얘 더하기. 이렇게 나오니까 5분의 4가 되므로 0.8이라는 결과치를 얻어낼 수도 있게 됩니다.
자, 다음은 제가 이항분포를 푸는 방법, 공학용 계산기로 푸는 방법을 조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만약에 이거부터 말씀드릴게요. 적합성 검정에서 만약에 이미 이 확률이 알려져 있다면, 다시 해당하는 시장 점유율처럼 이미 알려져 있다면 그 확률을 다시 한번 표본수에 맞춰서 기대도수를 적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무슨 말인가 하면 이미 알려진 것이, 이미 알려진 시장 점유율이 예를 들어서 얘가 지금 60이잖아요. 60인데 6이라면 전체 확률이 100이 되겠군. 확률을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만약에 이쪽이 0.2, 그 다음에 0.4, 이거 너무 높은데요? 0.1, 0.1, 5, 3, 0.1, 0.1이라고 가정하겠습니다. 5, 3, 그러면 전체가 100이 100%가 되겠죠. 100%. 60이라 나오기 때문에 여기 표본수가 60이므로 얘다가 직접 기대도수를 직접 구합니다. 60 곱하기 0.2를 하게 되면 12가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60에다가 0.4를 곱하니까 6, 4, 24, 2.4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얘는 0.1이면 6, 6, 6, 6이 되겠죠. 그렇다면 해당하는 검정 통계량은 어떻게 구하느냐? 10에서 12를 빼고 얘를 제곱을 씌운 다음에 12로 나누시는 게 요 값이 되겠죠. 그 다음 얘는요, 12에서 24를 빼고 얘를 제곱을 씌운 다음에 24를 하게 됩니다. 똑같은 방법에서 10에서 6을 빼고 제곱을 씌우고 6으로 나누고요. 동일한 방법을 CC에서 다 더하면 검정 통계량의 값을 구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미 알려져 있는 확률에서 해당하는 교차 분석, 해당 동일한 일을 보겠다면 해당하는 적합성 분석에 의해서 해당하는 n수를 저한테 한번 계산하고 얘가 기대도수가 돼서 계산하시는 거고, 다시요, NP, NPQ는 해당하는 이렇게 나온다 하더라도 평균을 구한다면 어떻게 한다? 확률을 여기다가 다시 한번 확률로 계산을 하고 눈의 수를 곱하셔야만 해당하는 값을 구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거는 평균을 구하는 거는 이항분포예요. 이항분포. 반드시 차이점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합니다. 자, 해당하는 확률을 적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하는 확률을 적용하게 되면 얘가 0. 확률이 아까 전에 엑셀로 구한 걸로 한번 잠깐 볼게요.
요 확률값만 적용해 보겠습니다. 확률값만 다시 볼게요. 아예 고학년 계산기로 한번 풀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학년 계산기 푸시면 이와 같은 기본적인 확률값은 구하실 수 있을 거예요. 요걸 가지고 제가 직접적으로 한번 계산을 해볼 건데, 얘의 우선 평균값은 요 곱하기를 하면 됩니다. 요거랑 요거를 곱하시면 되는 거고, 자, 분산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한다? 눈의 수의 제곱을 해야 되기 때문에 x에는 먼저 얘를 넣고 y에는 얘를 넣어서 해당 확률을 넣어서 계산을 하시면 x제곱에 y를 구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고학년 계산기로 풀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학년 계산기로 NPQ에 대해서 한번 분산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진행해보죠. On키 setup에서 Shift Statistic, 아, 죄송합니다. 셋업을 눌러서 해야 되는데 여기 안 눌러졌네요. 자, 해당하는 부분이 제가 이번에는 해당하는 배열 쪽으로 구분을 해야 되기 때문에 statistic 3번으로 계산하고 두 개의 변수를 넣어야 되므로 2를 넣겠습니다. X에는 눈의 수를 넣으십시오. 눈의 수를 넣으시고요. 2, 3, 4, 5, 6을 넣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아래 누르면 맨 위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확률을 적용합니다. 0.1666. 그 다음에요. 0.2가 되겠네요. 0.2. 네. 다음은 0.166. 그 다음에 0.1333, 0.1666, 0.1666을 넣게 됩니다. 자, 이 경우에서 해당하는 부분에 대해서 우선 평균은 x, y를 그냥 곱하면 되는 거죠. x, y를 그냥 곱하시면 평균을 구할 수가 있게 됩니다. H키, 그 다음에 Shift Statistic. 자, sum과 bar가 있는데요. 우선적으로 sum 부분 3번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sum을 눌러보시게 되면 x, y를 곱해서 더한 값, 이게 평균이 되겠죠. 요 평균값은 5가 됩니다. 5가 3.433이라는 결과치가 나타나네요. 그래서 3.433 기록해 놓으세요. 네, 기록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좀 줄여서 할게요. 평균값은 3.4333, 이게 평균값을 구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분산을 구해 보겠습니다. 분산을 구하시려면 우선 눈의 수의 제곱값에 확률을 빼야 되는데, 여기서 아예 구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앞쪽으로 놓고 빼기 앞쪽에다가 x제곱에 y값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해당하는 부분 Shift Statistic, 이번에는 다시 3번 summation으로 들어가시고요. 해당하는 7번이죠. x제곱의 y가 됩니다. 그래서 7을 넣고 하게 되면 얘가 해당하는 값이 요 값이 2의 x의 제곱값이 되는 거고요. 얘가 해당하는 2x가 됩니다. 근데 여기서는 얘를 제곱을 씌워야 되죠. 해당하는 얘의 제곱을 씌워야 해당하는 분산을 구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오른쪽으로 한번 더 가시고 가로를 치고 얘를 제곱값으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얘는 평균값의 제곱값, 얘는 이 x 안에 거 x제곱의 기대값이 됩니다. 그러면 해당하는 값이 약 2.979라는 해당하는 분산을 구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이번 문제는 해당되는 교차 분석과 해당하는 이항분포의 평균과 분산을 구하는 문제까지를 복합적으로 한번 문제 풀이해 드렸습니다. 조금 많이 어려우신 문제지만 반드시 이 문제를 풀이하실 수 있도록 반복해서 연습해 주시기 바랍니다.